여러분 안녕하세요. aniak TV의 애니악입니다. 오늘 저는 말이죠, 치바에 있는 후나바시라는 곳에 잠깐 나와 있습니다. 여기서 밤 산책을 하면서 저녁을 먹고 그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후나바시는 도쿄에서 조금 떨어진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는 도시가 되겠는데, 보통 도쿄 쪽에서 나리타로 가시는 분들 중에 경성선을 경유하는 분들은 이제 요 동네로 한번 들렀다가 가셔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혹시 요 영상을 보시고 나리타에서 도쿄로 가시는, 아니 도쿄에서 나리타로 가시는 분들 중에 잠깐 뭐 오실 일 있으신 분들은 들러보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. 아, 여기는, 여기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, 이거 성인샵이죠, 성인샵. 예, 그래도 좀 밖에라서 수위가 그렇게 뭐 높진 않네요. 예, 다행입니다. 자, 어쨌든 요렇게 여기 지하도가 경성선이 이제 지나가는 그 역의 지하가 되겠고요. 앞으로 이쪽으로 쭉 가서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역 근처에 보통 요렇게 이제 자전거들이 좀 서 있는데, 사실 이렇게 세워놓으면 안 돼요. 지금 자전거에 딱지 붙은 거 보이시죠? 이게 다 경고 딱지라 가지고 오늘 딱지가 붙어 있는 게 내일 아침까지 붙어 있는 경우에는 짤탱이 없이 자전거 수거가 됩니다. 수거가. 그러니까는 끌려간다는 얘기죠. 예, 그렇고, 자, 여기가 이제 경성선, 그러니까는 나리타로 가게 되는 JR에서 나리타로 갈 때 갈아타는 여기 되겠고요. 잠깐 뒤쪽 보여드릴게요. 뒤쪽에 보시면 보이시고, 지금 좀 보시면, 조금 더. 자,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경성선, 요게 케세 후나바시 역이 되겠습니다. 뭐 오늘의 목표는 여기가 아니니까 일단 길을 건너서, 오늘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자, 가스토가 보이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자전거가 세워져 있는 거 보이시죠? 여기가 자전거 주차장이 되겠습니다. 역 앞에는 이렇게 보통 자전거 주차장이 있는 데가 많고요. 여기서 100엔을 내면 하루 종일 세워놓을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렇고요. 자, 여기도 사실은 제 영상에 가끔씩 나오는 그런, 제 <laughs> 나와버린 좀 그렇고, 어쨌든 제가 자주 다니는 그런 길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타이야끼죠. 타이야끼, 한국어로 붕어빵. 이게 붕어빵이 먼저인지 타이야끼가 먼저인지 모르겠는데, 이렇게 붕어빵, 타이야끼를 파는 곳이 보이고요. 예, 위생상의 문제로 다 모자 쓰고 있죠. 그리고 어디든 가면은 볼 수 있는 빠친코도 보이고요. 그리고 지금 여기 하얀 간판 줄 서 있는 곳은 중국 요리점인데, 샹하이 요리점인데, 여기가 맛이 있는지 꽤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더라고요.
예, 그렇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반대쪽, 길 반대쪽에는 찔끔찔끔 이렇게 다이소가 보이죠? 다이소 백엔샵. 요게 이제 치바에서 가장 큰 다이소가 되겠습니다. 요 건물, 보이시는 건물 1층부터 6층까지가 전부 다 다이소라는 게 좀 특이할 만하고, 그리고 저는 이제 이쪽 골목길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예. 보통 이런 골목에는 짜잘한 음식점이 모여 있다던가 커피숍도 보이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직장인들이 이제 집에 가기 전에 술을 먹거나 요런 게 많아요. 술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가게가 많고요. 자, 여기 라면집이 보이는데 여기는 사람이 너무 많네. 여기서 못 찍겠다. 오늘은 이 후반부에는 좀 라면을 먹으면서 영상을 좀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저는 라면집을 지금 찾고 있는 중이거든요. 자, 어디 좀 맛있는 라면집이 없을까요? 여기는 무슨 집이지? 포장마차인가? 네, 일본식 포장마차 같네요. 일본식 포장마차. 자, 요렇게 이쪽 뒷골목으로 좀 오면은 뭔가 한국과 비슷한 분위기가 나지 않습니까? 아무래도 이렇게 음식집, 가게들의 간판 같은 것도 좀 나와 있어야 되고, 요러다 보니까 좀 한국이랑 좀 비슷한 분위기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, 야키토리 집도 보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금방 지나간 간판 같은 거 보면은 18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. 그런 거는 여기 되게 일본틱하다. 여기 일본이니까. 네. 어쨌든 간판에 숫자로 18 써 있는 데는 들어가시면 안 돼요. 여기 18세 이상만 갈 수 있습니다. 여기도 라면집인 사람이 너무 없네. 여기는 또 뭐냐? 여기는 고깃집인가요? 아, 여기는 그거다. 꼬치집이다. 꼬치집. 그렇고요. 자, 금방 지나가신 분들 얼굴은 이제 모자이크 처리하겠습니다. 요런 골목길은 사실 여러분들이 좀 보실 기회가 어쩌면 좀 없으실 수도 있어요. 보통 이렇게 골목까지 사람들이 잘 안 들어오거든요. 관광을 오셔도. 자, 아기자기한 가게가 하나 있고요. 저는 반대쪽 골목으로 한번 나가볼게요. 예, 여기는 뭐냐? 여기는 BBQ? 스테이크? 오, 맛은 좀 있어 보이는데 분위기는 괜찮은데 사람이 혼자 가서 먹긴 좀 힘들 것 같아요. 예. 뭔가 일본 노래가 들려오는 약간 옛날 느낌이 나는 그런 가게도 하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왜 이렇게 갑자기 가게들이 없어졌지?
가게가 좀 더 많았던 것 같은데 가게가 별로 없네요. 그리고 혹시 골목으로 오시면은 일본에도 얌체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골목에 안 보이는 곳에다가 자전거를 세워놓은 사람들이 있어요. 예. 될 수 있으면 혹시 일본 오실 일이 있으시면은 일본 법이라든가 이런 거는 잘 지키시는 게 앞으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기 좀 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도 토리소바라는 라면집이 하나 보이는 것 같고요. 아니, 굉장히 좁아 보이네요. 그 옆에도 뭔가 좀 화려한 라면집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이 둘 중에 하나 어디 갈까? 더 나가면은 카츠동 같은 거밖에 없는 것 같고. 예, 영상이 조금 늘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예, 여러분, 최근에 요런 산책 영상이 좀 반응이 좀 괜찮아가지고 하나 또 찍어보려고 하긴 하는데, 너무 늘어지면은 또 보시기가 좀 불편하실 텐데, 예. 자, 돈키호테도 있죠? 그러니까 여기 후나바시가 치바라고는 하지만 사실 역 앞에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예. 나름 살기 편한 동네예요. 여기는 야칭도 다른 동네에 비해서 월세도 그렇게 싼 편은 아니고 그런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도쿄랑 교통편이 진짜 가까워가지고 여기 후나바시에 사시게 되면은 신주쿠부터 시작해가지고 아키하바라 기타 주요 도쿄의 중요한 데는 다 갈아타는 거 없이 한 번에 갈 수 있거든요. 예, 요요기나 이런 데까지 다. 자, 고민을 하다가 여기에서 이제 먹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죠. 오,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좀 가게가 좁네요. 예, 일단 자판기. 오, 최신식 자판기 좋아 좋아. 야, 요렇게 조그만 가게도 요런 최신식의 발매기가 또 설치가 되어 있네요. 예. 일단 990엔짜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좁다 좁다. 자리가 4명 앉을 자리밖에 없어요, 이게. 일단 앉아서, 예. 주방이 요렇게 좀 깔끔하네요. 자, 카메라 잘 나오나? 머리. 예, 지금 제가 라면을 시켰는데 이 차슈가 한 장이 덜 나왔다고 <laughs> 또 이렇게 또 갑자기 긴장하시면서 내가 카메라를 들이대서 그런가? 예, 어쨌든 요렇게 토리소바가 되겠는데 일단 반죽 담하고는 굉장히 맛있어 보이네요. 아, 또 이렇게 또 이 하나 덜 줬다고 또 하나 갖다 주시네. 예, 잘 먹겠습니다. 자, 잘 적셔가지고 같이 한번 맛을 봐야 되겠죠. 예.
뭔가 소바라서 그런지 면발이 일반 라면이랑 좀 틀리네요. 일반 라면 면발이랑 확실히 좀 틀린 것 같고, 차슈는 변함없이 맛있어 보입니다. 예. 원래 라면의 생명은 차슈가 아니겠습니까 또? 자, 일단 국물 맛을 한번 볼게요. 잠깐 잘 찍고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맛이 좀 짜네. 여러분 이거 더빙인 거 아시죠? 예, 더빙입니다. 예. 어쨌든 맛이 좀 짜고요. 일단 그리고 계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계란. 계란은 맛이 짜진 않아. 계란은 맛있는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김이랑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잘 싸가지고, 잘 싸서, 아, 짜다, 짜. 조금 요 라면, 이 집 라면이 뭐라 그래야 될까, 면이 좀 살짝 덜 익은 것 같은 느낌이 나요. 차슈랑 이렇게 먹으면은 그나마 좀 덜 짠데, 그냥 라면만 먹었을 때는 좀 짠맛이 강한 것 같아요. 예. 보통 라면이 그렇게 짜진 않거든요. 다시 한번 좀 업으로 좀 보여드리자면은, 예, 요렇게 생겼는데, 이게 지금까지 좀 제가 영상에 올렸던 라면 중에는 지금 제일 짠 것 같아요. 이게 나쁘진 않지만 좀 뭐라 그래야 될까, 그렇게 추천할 만한 맛은 아닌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어떠셨나요? 저는 지금까지 애니악이었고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여러분 안녕.